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오늘 그 과거에도 그 제가 그 P2E 게임을 어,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어, 미르포의 이제 블록체인화가 이제 대박을 치면서 하루 평균 백삼십만 명이 몰리다 보니까 동시 접속자가 대박을 치니 국내에 있는 다른 그 쓰리엔에서도 가만히 있질 않겠죠. 그래서 내년도에는 이제 정식 출시도 이제 할 것으로 짐작이 되고 있고, 그동안 어, P2E 게임들을 한번 어떤 것들이 또, 어, 출시가 앞두고 있는지, 어, 다른 게임사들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보시는 거는 쓰리킹덤즈라고 하는 건데요. 어, 일단 제일 아래 보면 이제 홈페이지가 그 이제, 어, 십일월 달에 출-, 그 이제 출범을 했습니다. 어, 현재 아래 그 회사들을 보면, 어, 세가, 코에이, 소니, 유비소프트, 그리고 한국의 넥슨이 이제 지금 여기 포함되어 있는데, 어, 여기 쓰리킹덤즈를 만들고 있는 거는 몬테, 몬트렉에서 이제 개발 진행 중이다 라고 되어 있고, 어, 해당 기업에 대한 자산 정보는 아직 모르겠지만, 어, 약 팔십여 명의 개발진들이 모여있는 다국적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로드맵을 보면 현재 그 십일월 달에 이제 오피셜 웹사이트가 이제 출범을 했고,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연말에 이제 그 배틀 그 매개 변수가 있는 이제 엔에프티를 발행을 합니다. 그리고, 어, 사 분기 때, 어, 정식적인 엔에프티를 출시를 하는데, 어, 본격적 게임은 이천이십이 년 사 쿼터 때, 어, 정식 출시가 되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죠. 약 일 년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 있습니다. 개발 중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위에 이제 보면, 어, 이것 또한 그 뭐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 게임은 이제 삼국지를 이제 기반으로 합니다. 그 위촉오나라를 이제, 어, 하는데, 근데 종족은 네 종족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내에서 이제 미르포 같은 경우는 흑철을 교환해서 이제 토큰으로 바꾸듯이, 여기도 이제 그, 어, 앞에 F는 이제 판타지의 약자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푸드, 아이언, 그 다음 우드, 그 다음에 스톤, 이렇게 이 네 가지의 재화들도, 어, 이제 덱스 거래소, 탈중앙화 거래소를 통해서, 어, 그 거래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이거는 지씨 토큰이란 건데, 이거는 게임 내에서 향후에 만들어질 메타버스 게임 안에서, 어, 활용되는 이제 토큰으로 보-, 보면 되고, 이것을 통해서 에프티케이에스라고 하는 거버넌스 코인을 교환하는 데 쓰이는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미르포 같은 경우는 한 흑철을 채광하는 지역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 그것을 이제 채광하는 곳으로 몰리는데, 여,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네 가지 자원을 이제 채굴하는 방, 채굴, 뭐 채굴을 하는지 아니면 뭐 전투를 통해서 획득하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러한 것들의 네 가지 유형을 이제 교환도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좀 보다 폭넓은 기회가 안 되겠느냐, 어, 짐작을 해봅니다. 어, 그리고 여기 그, 어, 코어 게임 플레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여기 보면 전력 전투, 여기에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 동맹을 맺어가지고 한 나라를 친다거나 그, 그런 방식도 되고, 그리고 여기가, 어, 중국, 어, 이제 지도라고 봤을 때, 땅이라고 봤을 때 각 지역을 점유를 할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유를 통해서 세금을 매기는데, 그 세금이 이제 지씨 토큰이 이제 지씨 토큰이나 다른 이제 자원을 통해서 이제 세금을 거두는 방식이, 어, 될 것으로 짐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 게임 방식은 삼국지라서 삼국지이기 때문에 평범한 게임이지만, 어, 컨텐츠는, 어, 그런대로 좀 괜찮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네 종족, 네 개의 웨이, 그 다음에 슈, 그 다음에 우, 그 다음에, 어, 워로드, 이렇게 네, 네가, 네 개의 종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뭐 에스알 등급이 있고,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에스에스알 등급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 엔에프티에 이제 대한 등급이 이제 나뉘어져 있고요. 어, 백서를 통해서도 나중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가지 등급으로 등급은 나뉘어져 있다라고 이제, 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 현재 이게 백서고요. 약 한 사십오 페이지, 사십구 페이지까지가 나와 있습니다. 어, 간략한 소개를 보면 여기에 보면, 어, 블록체인, 이번 블록체인을 통해서 게임상으로 이루어지는 모든 재화, 그리고 장비, 뭐 엔에프티, 뭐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이제 거래가 가능한, 어, 엔에프티가 될 수가 있다라고 돼 있고, 그리고 다른 토큰으로 거래 및 교환이 가능하다. 모든 것들이 다 엔에프티화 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너럴에 보면, 어, 여기 등급이 이제 유알, 에스에스알, 에스알, 그리고 레어 등급이 있고요. 어, 지금 가장 최고가 이제 유알 등급이겠죠. 그리고 아까 네 개 종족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전투를 통해서 경험치를 얻을 수도 있고, 이제 그 장비들을, 어, 또 강화를 통해서도 그 경험치를, 어, 이제 그, 어, 최대치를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일반적인 설명 같습니다.
그리고 Land and Buildings를 보면 여기에 그 게임상에 이제 토지가, 아까 토지를 말씀드렸는데, 어, 이백이십오만 개의 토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들도 다 엔에프티화 될 수 있고, 이 토지를 만약에 점유를 하게 되면은 이제 세금을 부과를 해서 이제, 어, 수입을 올릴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 쟁탈전이, 어, 상당히 치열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tokenomics를 한번 볼게요. tokenomics에 보면, 어, 여기 현재 지씨 토큰 같은 경우는 천이백만 개를 발행을 한다. 이거는 창세기, 그러니까 게임 초방에 이제 시스템상으로 천이백만 개를 발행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게임상에서 유저들 게임 내 활동을 통해서 발행하게끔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걸리는 부분이 이겁니다. 부정적인 요소일 건데요. 자, 그 게임의 이제 지씨 토큰에 대한 패키지를 판매를 합니다. 자, 여기 보면 small package, big package가 있는데, 어, 프라이스는 이제 영 점 영영영일 패키지, 아, 이더리움, 그리고 영 점 영영일, 어, 이것도 이렇게 돼 있네. 어, 이거는 좀 차이가 있는데 이건 오타 같은데 개인적 느낌으로는 어찌되었건 이런 그 패키지를 구매를 해서 약 한 다섯 시간 정도를 이제 일종의 staking을 하면 일정량의 지씨 토큰을 받을 수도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엑시 인피니트 같은 경우도 이제 그거를 이제 캐릭터가 있어야지만이 이제 되는 방식이라 과금을 유도하는 방식이 되지 않을까 좀 우려가 되네요. 자, 어, 일단 여기까지만 일단 둘러보겠습니다. 일단 뭐 게임 방식은 뭐 일반적일 것 같고, 자, 그래서 어, P2E 게임이 이제 게임을 통해서 돈을 버는 게임이 이제 곧 출시가 되긴 할 건데, 어, 이게 좀 그 좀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아까와 같이 이제 어, 뭐 영 점 영일, 영영일 이더리움 정도면 뭐 큰 그 과금 방식은 아닐 건데, 이걸 여러 개 구매하는 방식이라고 하면은 오히려 과금을 통해서, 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방식이 되지 않을까, 그런 부분도 이제 좀 우려스럽긴 하네요. 그래서 이 게임을 만약에 진행을 하고자 하신다면, 어, 여기 그 화이트리스트가 있거든요. 여기 화이트리스트에 이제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사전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부정적인 요소 한 가지 더. 어, 지금 이거는 그, 어, 일 위에서 십 위까지는, 어, 친구 추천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에스에스알 그 엔에프티를 직접 받을 수가 있고, 나머지 유저는, 어, 랜덤으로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 있는 찬스를 그 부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가입 진행 방식은 하-, 하실 그 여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신중하게 판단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한번 나는 도전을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조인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연락 받, 그 이제 받으실 어, 이메일 주소 넣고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여기 어, 인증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이알씨 이십 그 어, 예를 들어 여기 메타마스크에 나와 있는 그 이더리움 메인 네트워크라고 지정되어 있는 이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하시면 되시, 되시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어, 진행에 있어서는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앞으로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